네, 안녕하세요. 주향기 목사입니다. 많은 분들이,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런 표현을 쓰죠. 저 사람 시험 들었어. 그 권사님 지금 시험에 들었어. 이렇게 표현할 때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면 이 시험이 든 상황이 과연 어떤 일들이 있었잖아요. 이 사건들이 있었잖아요. 이 사건들이 어떤 일이 있었는지, 그리고 어떤 억울한 일이 있었는지, 이런 것들을 찾아내고 파악해가지고 바로 잡아주는 것보다는 그냥 시험 들었다, 믿음이 떨어졌다라고 정죄하기 바쁜 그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이 정말 걱정되고 염려가 되면 시험 들었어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보다 그냥 찾아가서 무슨 일 있어? 하고 밥 먹고 같이 이야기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이 훨씬 더 지혜로운 일일 것입니다. 어쩌면 시험 들었다고 이야기할 때 나는 지금 잘 서 있다라는 이야기일 수 있잖아요. 본인은 그렇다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. 시험 든 사람, 멀쩡한 사람. 그러니 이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시험 들었다라고 쉽게 이야기하고 정죄하지 말고 문제가 무엇인지 파악하고 실제 사실 근거를 확실하게 따져봐야죠. 그리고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시험 들었다고 이야기하면 안 되죠. 화가 난 것이지 시험 든 게 아닙니다. 믿음이 떨어진 게 아니에요. 물론 넓은 범주에서는 그런 부분들까지도 우리의 믿음으로 이겨내는 것이 맞겠지만, 그러나 쉽게 내가 이야기할 부분은 아니죠. 그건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부분이니까 우리는 그런 거 하지 말고 위로하고 밥 사주고 격려하고 그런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훌륭한 성숙한 기독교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